지금 대한민국 경제는요, 말 그대로 양쪽에서 서로 다른 힘이 아주 세게 끌어당기고 있는 형국입니다. 국내에서는 정말 심각한 악재들이 터져나오고 있는데 또 바다 건너 해외 시장을 보면 꽤 긍정적인 신호들이 잡히고 있거든요. 오늘 이 시간 이렇게 정반대 방향으로 땡겨지고 있는 한국 경제의 현재 상황을 아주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좀 충격적인 질문으로 시작해 볼까요? 만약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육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람들의 개인정보가 그냥 한꺼번에 싹 다 유출됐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이게 그냥 상상이 아니라요. 바로 지금 우리가 마주한 현실입니다. 오늘 다룰 첫 번째 거대한 역풍이 얼마나 심각한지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네, 바로 이 숫자입니다. 삼천삼백칠십만 명. 이게 바로 대한민국 역사상 최악의 데이터 유출 사건으로 기록될 쿠팡 계정 해킹으로 피해를 입은 사람들의 숫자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국내 첫 번째 악재는 바로 이 믿기 힘든 숫자에서 시작됩니다.
네, 오늘 분석은 이렇게 명확한 순서로 진행해 볼게요. 먼저 우리 경제의 발목을 잡고 있는 두 가지 역풍을 살펴볼 거고요. 이어서 희망을 보여주는 순풍은 뭐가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과연 지금 상황이 어떤 의미인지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역풍, 바로 데이터 대재앙입니다. 우리나라 최대 이커머스 기업이죠. 쿠팡에서 터진 사상 최악의 개인정보 유출 사태. 이 사건이 우리 경제에 대체 어떤 파장을 미치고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정말 기가 막힌 부분이 있는데요. 해킹이 유월 이십사일에 시작됐는데 무려 다섯 달 동안 아무도 이 사실을 몰랐다는 겁니다. 그러다 십일월 십팔일에 사천오백여 건이 유출된 걸 처음 발견했는데 알고 보니 이건 그냥 빙산의 일각이었던 거죠. 실제 피해 규모는요, 처음 발견된 것보다 칠천오백 배나 더 컸습니다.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할까요? 신용카드 번호 같은 핵심 금융정보는 안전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다른 데 있어요. 이름, 주소, 전화번호는 기본이고요. 내가 뭘 주문했는지, 심지어 우리 집 공동현관 비밀번호까지 유출됐다는 겁니다. 이걸 악용하면 어떤 이 차 범죄가 일어날지 정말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이 사태 때문에 쿠팡이 맞닥뜨린 재무적 리스크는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전 기록이 에스케이텔레콤의 천삼백칠십사억 원이었는데 이걸 가뿐히 뛰어넘어서요. 법이 바뀌면서 전체 매출액의 최대 삼 퍼센트, 그러니까 무려 일조 원에 달하는 과징금을 맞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이건 뭐 기업의 존폐를 위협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봐야죠.
자, 쿠팡 사태가 특정 기업 하나에 대한 문제였다면요. 두 번째 역풍은 대한민국 모든 기업의 숨통을 조여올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바로 법인세 인상을 둘러싼 아주 뜨거운 논쟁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예외가 없다는 겁니다. 개정안을 보면 소득이 많든 적든 상관없이 모든 기업의 세율을 똑같이 일 퍼센트포인트씩 올리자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막 성장하려는 작은 중소기업부터 글로벌 대기업까지 그 어떤 기업도 이 세금 부담 증가를 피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지금 국회에서는 이 법안을 두고 정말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정부는 나라 살림을 위해서 어쩔 수 없다, 세금을 정상화해야 한다는 입장이고요. 야당은 안 그래도 힘든 기업들 더 힘들어져서 결국 다 한국을 떠나게 될 거다라면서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죠. 이견이 전혀 좁혀지지 않아서 결국 합의도 없이 본회의로 자동 상정된 상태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좀 어두운 국내 소식들을 다뤘는데요. 이제 시선을 해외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다행히 희망적인 소식들도 있거든요. 미국과 유럽에서 감지되고 있는 이 긍정적인 경제 신호들이 과연 한국 경제에 순풍이 되어줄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죠. 일단 미국 시장 분위기가 좋습니다. 십일월 마지막 거래일을 기분 좋게 상승으로 마감했거든요. 특히 블랙 프라이데이 때 보니까 미국 소비자들 지갑이 여전히 두둑하더라고요. 이런 견조한 소비 덕분에 에스앤피 오백이랑 나스닥 지수 모두 좋은 흐름을 보였는데 이건 글로벌 경기에 아주 긍정적인 신호죠. 그리고 더 중요한 소식은 바로 이겁니다. 뉴욕 연은 총재, 굉장히 영향력 있는 사람이죠. 이 사람 입에서 곧 금리를 조정할 수 있다는 말이 나왔다는 건데요. 이 한마디가 시장의 기대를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이제 아, 미국 중앙은행이 곧 금리를 내리겠구나, 여기에 돈을 걸기 시작했어요. 이게 현실이 되면 전 세계 금융시장에 엄청난 유동성이 풀리는 강력한 순풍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국내의 강력한 역풍, 그리고 해외에서 불어오는 희망적인 순풍, 이 서로 다른 두 힘을 종합해서 지금 현재 한국 경제가 정확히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 건지 명확하게 결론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현재 한국 경제는 딱 두 개의 얼굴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쪽에서는 삼성의 반도체 수출처럼 글로벌 순풍을 타고 대기업들이 잘 나가고 있어요. 훈풍이 불고 있죠. 그런데 다른 한쪽을 보면 쿠팡 사태나 세금 문제 같은 내부의 역풍 때문에 소비는 꽁꽁 얼어붙고 내수기업들은 전반적으로 발목이 잡혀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이 복잡한 상황을 투자 관점에서 좀 더 쉽게 정리해 볼까요? 예를 들어 삼성의 에이치비엠포, 그러니까 에이아이 칩의 핵심 부품 같은 거죠. 이런 글로벌 기술 경쟁력을 가진 반도체 섹터는 독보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일 겁니다. 반면에 쿠팡처럼 내수 시장과 소비자 신뢰에 의존하는 기업들은 당분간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법인세 인상은 이 둘의 격차를 더 벌일 수 있는 중요한 변수가 될 거고요. 결국 지금은 어떤 배를 탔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항해를 하게 될 거라는 뜻입니다.
과연 국내에서 터진 악재가 해외의 호재를 전부 다 집어삼키게 될까요? 아니면 수출의 힘이 이 내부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경제를 다시 한번 이끌어갈 수 있을까요? 오늘 분석의 핵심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앞으로의 경제 향방은 정말 이 두 힘의 줄다리기에 달려 있습니다.